자, 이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운송서류 관련해가지고 이 기본적인 어떤 수리 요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제 교재 위주로 먼저 좀 정리를 하세요. 제 교재 위주로 좀 정리를 하시고, 나중에 좀 원문을 내가 좀 살리고 싶다 하면은 원문이랑 같이 좀 비교하시면서 부족한 부분만 좀 채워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너무 이렇게 빡세게 내가 원문을 그대로 다 외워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조금은 내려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6조 불일치 서류의 수리요건 UCP 116조에서 16조. 자, 불일치 서류에 이제 수리 거절 관련된 내용이 돼 있고, 자, 얘도 너무너무 다행히도 2021년도에 기출이 됐습니다. 2021년도 10점짜리로 기출이 되었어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좀 다행스러운 부분이기는 해요. 우리한테 좀 다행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다 버려라, 버리셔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자, 기본적인 것만 좀 가져갈게요. 자, 수리 거절한다는 통지 개요, 거기에다 밑줄 치실게요. 자, 서류가 불일치하면은 당연히 수리 거절의 통지를 해야 되겠죠. 이 상황인 거죠. 이렇게 왔는데 검토를 해봤더니 서류가 심사했더니만 일치하지 않는 거죠, 서류가. 그런 케이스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보시느냐. 자, 지급이행 또는 매입의 거절, 거기 보실게요. 지정은행, 확인은행이 있는 경우 또는 발행은행은 제시된 서류가 문면상 일치하는 제시를 구성하는지 여부를, 자, 그 다음에 밑줄, 서류만을 기초로 결정까지 밑줄. 그 제시가 일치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지급이행 또는 매입을 거절할 수 있다. 자, 발행은행의 포기 교섭권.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발행은행은 제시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결정하는 경우 독자적인 판단으로, 자, 그 다음 밑줄, 발행의뢰인에게 불일치 포기를 교섭할 수 있다. 불일치가 난 거예요. 예를 들어서 펜, 연필, 볼펜, 펜을 했는데 서류에 팬이라고 돼 있어. 팬.
그럼 발행은행이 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거 서류가 틀렸는데 어떻게 할까? 근데 내가 봤을 때 맞는 것 같아. 너무 애매해. 이거 서류 그냥 오타난 것 같아. 그러면은 발행 의뢰인과 서로 합의해서 야, 이 정도는 우리 그냥 봐주자. 서류 그냥 수리해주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불일치 포기를 교섭한다는 건 불일치한다는 걸 포기한다. 그러니까 불일치 안 한 걸로 내가 받아주겠다. 그 의미로 좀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러나 이러한 교섭기간도 자, 그 다음 밑줄 제시일의 다음 날부터 5은행 영업일 이내 기간이 연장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6조 C항. 자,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번 그 2021년도 기출문제에서 핵심이었죠. 지정은행 확인은행에 있는 경우 또 발행은행은 지급이행 또는 매입을 거절하기로 결정한 경우 제시인의 그러한 취지를 자, 밑줄 1회만 통지. 한 번밖에 통지 못해요. 그래서 1회만 통지라는 얘기가 있는 거예요. 1회. 딱 한 번만 통지를 한다. 자, 그 다음에 자, 거기다 밑줄. 수리 거절 통지. 자, 밑줄 수리 거절 통지. 자, 다음의 상황들이 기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은행이 지급이행 또는 매입을 거절하고 있다는 건 옆에다가 거절의 취지. 뭐가 틀렸는지. 그러니까 내가 거절을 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2번 각각의 불일치사항, 모든 불일치사항 및 모든 불일치 사항 뿐만 아니라 자, 동그라미 1, 2, 3, 4예요. 나눠서 공부하실게요. 은행이 밑줄 서류를 보관. 자, 동그라미 2번은 자, 발행은행 밑줄 발행은행으로부터 권리 포기를 수령하고 서류를 수리하기로 합의할 때까지 또는 권리 포기를 승낙하기로 합의하기 전에 제시인으로부터 추가 지시를 수령할 때까지 발행은행이 그 다음 밑줄 서류를 보관. 자, 동그라미 3번 은행이 서류를 반송 쭉 밑줄. 동그라미 4번 은행이 제시인으로부터 이전에 수령한 지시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는 것. 자, 이거를 요약하자면 서류를 보관 중인지. 자, 보관은 은행과 발행은행 동그라미 1번, 2번, 그 다음에 3번 반송 중인지.
또는 이전의 지시에 따라 행동하고 있는지 여부를 통지하여야 한다. 거절의 취지 및 모든 불일치 사항뿐만 아니라 서류를 보관 중인지 반송 중인지 또는 이전의 지시에 따라 행동하고 있는지 여부를 통지하여야 한다. 일단 요약해서 이렇게 암기하시고 디테일을 조금 더 살리시고 나중에. 자, 5번 통지기한 및 통지방법. 자, 수리거절의 통지는 서류의 제시일의 다음 날로부터 은행 영업일의 마감 시간까지. 자, 전기통신 밑줄. 그 다음에 기타 신속한 수단 밑줄. 자, 서류의 반송 가능. 자, 지정은행, 확인은행 또는 발행은행은 자, 그 다음 밑줄 치실게요. 거절 통지를 행한 후 제시인에게 서류를 반송할 수 있다. 거절 통지 의무의 태만. 자, 발행은행 동그라미, 확인은행 동그라미. 자, 지정은행 빠졌어요. 자, 어려운 내용인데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암기하실게요. 발행은행과 확인은행만 나온다. 자, 그 다음 밑줄은 치지 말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5 은행 영업일 이내 모든 불일치의 내용을 통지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서류 거절의 통지를 태만히 한 경우에는 끊어주시고, 발행은행 또는 확인은행은 이미 서류가 일치하는 제시를 구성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항변을 할 수 없게 된다. 무슨 말이에요? 수리 거절할 수 없다라는 거죠. 수리 거절할 수 없다. 태만히 하면은 수리해줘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태만히 하면 수리해줘야 된다. 자, 지정. 지정은행이 확인은행이 아닌 한 지급이행 또는 매입할 수권은 그 지정은행이 자, 그 다음 밑줄 명시적으로 합의하고 이를 수익자에게 통보. 자, B. 환어음을 인수하거나 또는 연지급 확약을 부담한 은행을 지정함으로써 발행은행은 지정은행이 인수한 환어음 또는 부담한 연지급 확약을 그 다음 밑줄 선지급 또는 구매하도록 그 지정은행에게 권한을 부여. C. 자, 밑줄 확인은행이 아닌 지정은행은 지급이행 또는 매입할 의무를 부담시키는 것은 아니다. 까지 밑줄.
자, 상환금의 반환 청구권. 자, 발행은행 얘는 지급이행이죠. 그 다음에 확인은행은 지급이행 또는 매입이 있죠. 발행은행 매입 못하니까 거절하고 그러한 취지의 통지를 한 경우에는 끊어주시고, 자, 그 은행 얘는 상환은행이에요. 자, 그 다음 밑줄 이미 행해진 상환금에 이자를 추가하여 상환금 반환을 청구할 권리가 있다. 자, 불일치 서류에 대한 당사자 조치. 자, 얘는 UCP는 아니에요. UCP. 자, 그래서 불일치 서류에 대해서 이제 우리 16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론이거든요. 그 불일치 서류에 대한 이거 16조는 그 규칙이고 당사자의 조치는 UCP 내용은 아니고 이론입니다. 쉬워요. 자, 지정은행의 조치 수리 거절. 자, 세 번째 줄에 밑줄 불일치를 주장하는 모든 불일치 사항과 서류의 행방을 명시. 그렇겠죠? 거절할 거니까. 자, 보완 요구. 보완을 요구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줄에 수리 거절을 통보하는 동시에 보완할 것을 요구. 자, 3번 하자 서류에 대한 지급인수 매입. 자, 동그라미 1번. 자, 이게 서류가 하자가 발생했다고 해서 그래도 내 고객사잖아요. 은행 입장에서는 무조건 다 거부하고 안 돼요 라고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유보조건하의 지급인수 매입. 지정은행은 자, 밑줄 수익자의 신용도가 높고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이럴 경우에는 조건을 걸겠죠. 아, 얘네는 확실해 신용도가. 자, B 두 번째 줄 2번 보상장과 상환. 수익자가 제출한 보상장 및 물적담보 제공. 자, 3번 조회 후 지급인수 매입은 발행은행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야, 발행은행아, 이거 약간 틀렸는데 어떻게 괜찮아? 해줄까? 네가 보기엔 어때? 자, 거기에다 밑줄 치실게요. 발행은행이 자기가 결정하진 않겠죠. 발행의뢰인한테 물어보고 결정하겠죠. 발행은행은 발행의뢰인의 대변인 역할을 하니까. 자, 그래서 거기다 밑줄 치실게요. 발행은행에 조회하여 수리해도 좋다는 확인서. 자, 추신 방식으로 송부. 이거는 지정은행이 아, 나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발행은행에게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돈 주면은 지급하고 거절하면 안 주고. 자, 거기다 밑줄 송금받은 금액의 범위 내에서 결제.
자, 그 다음에 발행은행의 조치, 수리거절. 자, 거기다 밑줄. 수리거절 통지서에는 불일치를 주장하는 모든 불일치 사항과 서류의 행방을 명시. 자, 가로 2번 발행은행의 포기 교섭권. 자, 요 발행은행의 조치, 여기가 바로 우리 UCP 16조, 616조랑 연관성 있는 거고, 뭘 물어보는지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야 돼요. 이론적인 걸 물어본 건지 UCP 조항 쓰라는 거, 16조를 쓰라는 건지 물어본 건지를 캐치를 해야 되고, 우리 시험 문제는 16조 쓰라는 문제였어요. 자, 기출 문제 한번 보시죠. 자, UCP 600 제16조 다 언급을 해줬잖아요. 16조의 불일치 서류에 관한 다음으로의 답하시오. 발행은행의 불일치 서류에 대한 권리포기와 관련하여 권리포기 교섭 가능성 및 교섭 기간에 관하여 설명하시오. 너무나 명백하게 지금 우리 배웠던 내용. 자, 불일치 서류 거절 통지에 포함될 내용 6가지를 쓰시오. 거절 통지, 모든 불일치 사항, 그 다음 4가지, 은행이 서류 보관 중인 거, 발행은행이 서류 보관 중인 거, 은행이 반송 중인 거 서류 이전에 따라 지시하는 행동에 따라 행동하고 있는지, 그 6개 쓰면 되는 거죠. 지금 요 내용 쓰라는 게 아닙니다. 당사자들의 조치, 당사자들 뭐 이런 조치 쓰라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이거 쓰면 큰일 났다. 수익자의 조치, 불일치 서류의 보완. 자, 기간 남아있으면 우리 서류 잘못된 거 보완할 수 있겠죠. 자, 거기다 밑줄. 그 기일 내에 새로운 서류를 발행받거나 불일치 서류를 보완할 수 있다. 가로 2번 발행의뢰인에 대한 하자 서류 인수 요청. 안 되면 이제 발행의뢰인한테 요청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줄. 수익자는 발행은행에게 불일치 서류의 인수를 요청. 야, 발행의뢰인아, 우리 둘 사이 거리인데 남들 끼어들게 하지 말고, 야, 네가 좀 해줘. 어떻게 해주면 안 될까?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자, 그 다음에 손실방실 최소화. 자, 요거는 이제 거절당했을 때, 진짜 거절당했을 때, 이제 방법이 없어 더 이상. 이제 그때 이제 손실방실 최소화. 자, 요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기다가 밑줄 치시겠습니다. 손실방실을 최소화하는 조치를 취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절로 넘어가시겠습니다. 3절. 자, 보증도와 수입화물 태도. 자, 수입화물 선취 보증서 LG 관련된 내용이에요. LG 관련된 내용이고, 자, 요 파트가 좀 옛날에 많이 나왔었거든요. 옛날에 좀 많이 나왔는데, 요즘 좀 잘 안 나와요. 요즘 좀 잘 안 나오는 추세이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일단은 시험 문제 지금 안 나온 지 좀 됐어요. 좀 안 나온 지 좀 되긴 했는데, 그래도 또 나올 수는 있겠죠. 나올 수는 있는데, 여기는 철저하게 뭐다? 이론적인 파트입니다. 이론적인 파트. 자, 이론적인 파트는 달달달달 외운다기보다는 내가 명확하게 그 이론을 잘 이해하고 키워드 위주, 목차 위주로 정리하시면 되는 파트다. 그래서 이론과 규칙을 따로 떼어서 공부하는 건 진짜 어리석은 짓이에요. 이론과 규칙을 항상 같이 가는 건데, 그래서 우리 UCP에서 지금 좀 전까지도 이론과 그 이론이랑 이제 맞물려 떨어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신 거예요. 그래서 같이 공부하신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철저하게 좀 이론적인 부분이다라고 좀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